예수님이 말씀하신 산의 의미는 뭐냐면은 바로 성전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예루살렘의 성전은 어디에 있었어요? 산 꼭대기에 있었어요. 왜요? 밑에서 모든 사람들이 다 쳐다봤을 때 성전은 보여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산이 바다에 던져져서 물에 잠긴다는 말은 뭐예요? 성전이, 그 타락한 성전이, 그 강도의 소굴이 된 그 성전이, 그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타락시킨 그 성전이 어떻게 된다고요? 물에 빠져서 죽어버린다는 걸 예표하는 거죠. 그러므로 24절에 그 사건들이 있고 나서 24절에 뭐예요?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반드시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이 뜻이 뭘까요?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받아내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는 거죠. 여기는 기도의 주체이신 바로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무화과나무가 저주받고 저렇게 됐습니다라고 베드로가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을 믿으라. 할렐루야. 왜 하나님을 믿으라 해요? 그렇게 성전을 다 무너뜨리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믿으라라고 얘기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기도는 뭐예요? 결국은 내가 원하는 걸 받아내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기도의 주체이신, 기도의 응답의 주권자이신, 기도의 모든 것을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모든 역사의 사건을 어떻게 하라? 믿으라. 할렐루야. 그게 바로 기도라는 거예요. 그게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독교에서 말하는 기도는 그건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오늘 본문에서도 문제가 뭐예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의 문제가 뭐였어요? 그들이 기도를 안 했나요? 그들이 말씀을 안 받나요? 성전에서 예배를 안 드렸나요? 비둘기 가지고 속건제 제사를 안 드렸나요? 다 했어요. 다 했는데 뭐가 문제였어요? 그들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았다니. 할렐루야. 그들의 뜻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기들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했다는 거죠. 오늘 저주받은 이유, 성전이 망한 이유는 딱 그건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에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기도에서 내가 뭔가를 원하는 걸 받아내는 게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내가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기도를 통해서 내 안에 내가 만든 성전이 바다의 물에 잠기게 되는 거예요. 파괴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바로